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종쌤입니다. 오늘은 자연계 수리논술 전형의 수능 최저에 관한 이야기 중에서 수능 지정 과목의 변동에 대한 말씀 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 수학으로 최저를 맞출 때 원래는 미적 또는 기하, 또 탐구로 최저를 맞출 때 과학을 응시하는 게 기본이었지만 올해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대부분의 대학이 수학을 확통까지 확장해서 아무거나 응시해도 되고 탐구도 과학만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사회탐구를 봐도 되는 대학이 대폭 거의 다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관한 변동사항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소 딱딱한 내용일 수도 있는데 수학의 미적이나 기하, 과탐이 어려운 학생에게는 좋은 돌파구가 될 걸로 예상이 되기도 해요. 자, 오늘 설명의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경희대가 작년까지는 자연계열은 이합 오라는 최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의예, 치의예, 한의예, 약학은 삼합 사인데 과학을 반영할 때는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하고 공통적으로 한국사 오 등급의 조건이고, 수학으로 최저를 맞출 때는 미적 또는 기하, 탐구로 최저를 맞출 때는 과학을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해야 되는 게 이천이십사 학년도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자연계 일반은 두 개와 오까지는 변함이 없죠. 근데 탐구를 반영할 때는 과학을 상위 한 과목 반영했던 거에서 이번에는 탐구를 반영할 때는 그냥 사탐, 과탐 아무거나 응시를 해도 되면서 두 과목의 평균 등급을 반영하는 게 달라진 거죠. 그러니까 과학 탐구라는 제한을 푼 거는 조금 약화됐고 한 과목만 반영하다가 두 개의 평균을 반영하는 건 약간 강화된 측면이 있으니까 전체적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약간 강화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경희대처럼 사십일 개 수리논술 대학 중에서 수능 최저가 있는 대학에 수학이나 과학에 지정 과목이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정 과목을 폐지한 대학만 쭉 정리해 봤는데요. 윗줄에 있는 대학들은 원래 지정 과목이 없었던 대학입니다. 서강대, 덕성여대, 서울여대, 성신여대, 동덕여대, 가천대, 삼육대, 한국외대는 수학이나 탐구로 최저를 충족할 때 수학 확통까지 아무거나 봐도 되고 탐구도 과탐, 사탐 아무거나 응시를 해서 최저를 충족하면 된다라는 거고, 아랫줄은 이천이십사 학년도까지는 수학으로 최저를 맞출 때는 미적 또는 기하, 탐구로 최저를 맞출 때는 과학이라는 조건이 있었는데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이제 수탐 제한이 없어진 그런 대학들을 정리해 놨습니다. 여기 성균관대는 수학은 제한이 없었고 확통을 응시해도 되고 탐구만 과학 한 과목 이상을 응시해야 된다는 조건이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이천이십오 학년도는 수학 탐구의 제한이 완벽하게 없어졌고요. 카톨릭대 간호학과는 올해 바뀐 건 아니고 작년부터 바뀌었는데 위에 있어야 되는데 아래로 잘못 왔네요.
일반 자연계열 대학이 쭉 있고요. 인하대 의예과는 작년까지는 있었다가 올해 수학탐구에 제한이 없어졌고, 항공대, 인하대 의예, 아주대 의학, 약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지정 과목을 유지하고 있는 대학은 미적 또는 기하를 수학으로는 응시해야 되고 탐구는 과학을 응시해야 되는 대학이 홍대가 있고요. 홍대 세종캠이 있고 카톨릭대 의약학 계열이 그렇습니다. 부산대, 경북대가 있고요. 모든 학과가 그런 건 아니고 학과에 따라 조금씩 달라서 아래 경북대 같은 경우에는 첨부를 해놨습니다. 고대 세종은 수학에는 제한이 없다가 올해 수학을 미적 또는 기하를 응시해야 되는 걸로 강화됐고, 가천대 일반 학과들은 없고요. 가천대 클라우드 학과만 수학으로 최저를 맞출 때는 미적 또는 기하, 탐구는 과학을 봐야 합니다. 수학은 없고 탐구는 과학으로 최저를 맞춰야 되는 대학이 고려대가 이번에 있고 연세대가 있는데, 고려대는 이번에 논술 자체를 신설했죠. 나머지 대학들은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저의 오늘 설명이 다소 길 예정이어서 제가 수리논술 대학을 선호도에 따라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그리고 약술형 이렇게 나눠놨으니까 여러분의 성적대에 맞는 그런 자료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 그룹은 최상위 그룹인데요. 연세대는 수능 최저가 없으니까 해당 사항이 없죠. 고려대는 최저가 사, 팔에 수학은 없는데 과학만 있다고 했고, 과학도 서로 다른 두 과목을 응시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한양대 없고요. 서강대는 이천십사 학년도부터 일찌감치 수학이나 탐구를 아무거나 응시해도 되는 걸로 바뀌었고 그 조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 합 칠에 탐구 반영 시에 상위 한 과목 반영을 하고요. 한국사 사 등급 이내입니다. 성균관대는 과학을 최소 한 과목을 응시했어야 하지만 올해 탐구의 제한을 풀면서 수학 탐구에 아무거나 응시를 해도 되는 걸로 바뀌었고, 제이 외국어나 한문을 탐구 한 과목으로 대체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의예과는 해당되지 않아요. 글로벌 융합, 자연과학, 전자전기, 공학, 건설환경 이 학과들은 삼 합 육인데 국수, 영, 탐, 탐에 탐구를 두 과목을 별도의 다른 과목인 것처럼 분리해서 그렇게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합 육을 충족하면 됩니다. 여기 있는 이 학과들은 조금 더 선호도가 좋은 학과여서 삼 합 오고요. 의예과는 국수, 영, 탐에 탐구를 두 과목 평균 반영을 해서 삼 합 사입니다. 중앙대도 작년까지는 미적, 기하, 과탐을 응시할 때 지정 응시를 했어야 되지만 올해는 폐지했고, 여기도 하나만 읽어드릴게요. 자연 일반이 삼 합 육인데 탐구를 상위 한 과목 반영하고요. 한국사 사 등급 이내고 모든 계열이 영어 일, 이 등급을 일 등급으로 간주하는 게 매우 특이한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영어 이 등급으로 충족을 한 학생이 가장 기쁘게 중앙대의 최저를 충족하는 거예요. 경희대는 아까 설명드렸으니까 넘어갈게요. 서울시립대 최저 없고요. 이대도 미적 또는 기하를 수능 지정 응시를 했어야 되지만 올해 폐지했고요. 자연계열은 이하본데 탐구를 반영한다면 상위 한 과목이고 수학을 꼭 포함하는 이 조건이 은근하게 우리 학생들의 발목을 작년에 잡았습니다. 약학은 사합육에 탐구 상위 한 과목이고요. 두 번째 이 그룹은 건동 홍숙 이하의 인서울의 중경그룹입니다. 건대부터 보시면 미적 또는 기하 과탐이 수학탐구 지정 영역이었지만 올해 폐지했고요. 수능 전 영역을 무조건 응시해야 된다는 기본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연계열은 이하보의 탐구를 반영할 시에 상위 한 과목 한국사 오 등급 이내고 수의학과는 삼합사입니다. 동국대는 과학탐구만 지정 응시 과목이었는데 올해는 그것도 폐지해서 이제는 수학탐구가 아무것도 제한이 없어요. 자연계열하고 에이아이 소프트 융합은 이하보인데 수학 또는 과학을 한 개 이상 포함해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약학과는 삼합사에 수학 또는 과학을 한 개 이상 포함해야 되고 한국사 사 등급 이내예요. 홍대는 유일하게 미적 또는 기하 과탐의 수능 지정 응시 과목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대학이고 국수, 영탐, 한국사까지 모든 과목을 응시해야 되는 기본 조건을 가지고 있는 대학이니까 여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삼합팔의 과학 반영 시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해요. 숙명여대도 작년까지 미적기하 과탐이 수능 지정 응시였다가 모두 폐지해버렸습니다. 자연계열은 이하보에 탐구 반영 시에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하고요. 과기대는 최저가 없으니까 해당 사항이 없겠죠. 인하대는 일반 자연계열은 최저가 없고 의학계열만 미적 또는 기하 과탐을 수능 지정 과목으로 했다가 올해 그것도 풀었고 수능 전 과목을 일단 필수 응시를 해야 되고요. 의예과는 국수 영탐에 세 개 각 일 등급이고 탐구를 반영할 때는 두 과목의 평균을 반영합니다. 매우 센 조건이죠. 아주대도 일반 자연계열은 없어요. 최저가. 의학과만 미적 또는 기하 과탐이 수능 지정 과목이었다가 폐지했습니다. 약학은 이번에 신설한 학과인데 삼합 오고요. 탐구 반영 시 두 개 평균이고 의학과는 사합 육에 탐구를 두 개 평균을 반영을 무조건 합니다. 숭실대는 미적 또는 기하의 과탐을 수능 지정 과목으로 했다가 그걸 폐지했고 자연계열은 이하보에 탐구를 반영할 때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하고 숭실대 이하보는 최저가 좀 센 편이에요. 단국대는 최저가 없으니까 넘어가기로 하고 부산대는 대부분의 학과가 미적 또는 기하 과탐을 수능 지정 과목으로 하고 있고 그걸 올해도 유지하고 있는데 하나만 읽어드릴게요. 자연계열은 이하보에 수학을 꼭 포함해야 되고 과학을 반영할 때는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능 전 과목을 응시해야 되는 게 부산대의 기본적인 조건이니까 까먹지 마세요. 경북대도 작년 미적 또는 기하 과탐의 수능 지정 과목을 올해도 유지하고 있는 대학이고 모집 단위에 따라 수능 최저가 매우 복잡하니까 저는 안 읽고 넘어갈게요. 여러분이 이거 읽어보시고요. 아래 경북대의 수능 지정 응시 과목도 다 적어놨으니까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삼 그룹은요, 세종대, 광운대, 카톨릭대 등의 인서울의 중하위 학과랑 여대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종대는 미적 또는 기하, 과탐을 수능 지정 과목으로 했고요. 수탐의 지정을 폐지했고, 종전에 이합 육이었다가 이합 오로 과학 반영을 탐구 반영으로 낮추면서 이합 오로 약간 최저는 강화했습니다. 광운대 최저 없으니까 상관없겠고요. 가톨릭대는 일반 자연계열은 최저가 없습니다. 한국항공대도 미적 또는 기하 과탐을 수능 지정 과목을 했다가 폐지했고 이합 육에 탐구 반영 시에는 상위 한 과목이고요. 덕성여대, 서울여대, 동덕여대, 성신여대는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수학탐구 지정 과목이 없었고 올해도 유지하고 있고요. 이합 칠이라는 조건을 대부분 가지고 있으면서 서울여대만 한 개 삼 등급의 조건을 가지고 있네요. 연대미래는 수학은 지정 과목이 없고 과학만 유지하고 있는 대학이고, 자연계열의 일반 학과들은 이합 칠인데 과학을 반영할 때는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삼 그룹까지 보셨고, 이제 마지막으로 약술형 열두 개 대학이 있습니다. 약술형 대학은 수학 원, 투의 수능형 문제를 출제하는 대학이고, 일부 대학들은 국어시험도 있죠. 한국외대는 최저가 없다가 이번에 한 개 삼 등급의 탐구 반영 시 한 과목을 신설했습니다. 역시 수탐 제한이 없고요. 가천대는 한 개 삼 등급의 탐구 한 과목을 반영하는데요. 바이오로직스학과가 두 기합 오, 클라우드 공학과만 두 기합 사에 수학으로 최저 맞출 때 미적 또는 기하, 과학으로 최저 맞출 때 과학 두 과목의 평균을 반영하고, 절사한다는 건 평균이 일 점 오가 나오면 점 오를 버리고 좋은 쪽으로 반영해 주겠다가 절사예요. 상명대는 올해 최저가 없는 논술 전형을 신설했고, 삼육대 한 개 삼 등급 탐구 한 과목 반영, 홍대 세종은 수능 전 과목을 다 응시해야 되고 그것도 미적 또는 기하, 과학 두 과목까지 응시해야 되는 매우 강한 기본 조건을 가진 대학이죠. 한 개 사 등급의 과학 반영 시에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합니다. 고대 세종은 작년까지는 과탐만 응시해야 되는 조건이었다가 올해는 수학을 추가했습니다. 오히려 요즘 트렌드에 역행하는 대학이네요. 매우 기본 조건이 세요. 자연 일반은 이합 육에 과학을 반영할 때 상위 한 과목을 반영하고, 약학과는 삼합 오이고 과학 반영 시에는 두 과목의 평균을 반영합니다. 나머지 수원대, 한신대, 기술교육대, 한국공학대, 을지대, 신한대는 최저가 없는 대학이니까 상관없는 내용이죠. 수학의 미적 또는 기하, 탐구의 과탐의 지정 과목을 폐지한 영향이 뭘까를 살펴봤습니다. 당연하게도 수능 최저에 관한 그런 제한 조건을 풀었기 때문에 경쟁률은 소폭 상승할 거고 수능 최저의 충족률도 올라갈 걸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자연계열의 논술은 수학 논술이잖아요. 약술형 대학만 수학 원, 투로 보기 때문에 원래 누구나 응시가 가능했는데 일반 자연계열은 미적, 기하, 확통을 보는 상위권 대학부터 중간계의 대학들도 수완, 수투, 미적분에서 주로 전통의 자연계열 학생이 응시를 할 수 있었고, 기하를 공부한 학생도 응시가 쉽지 않았으니까 결국은 수학탐구의 지정이 폐지된 것의 영향은 우리 학생들이 쉽게 응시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그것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논술 준비가 없는데도 많이 많이 응시를 할 수 있는 것만 달라졌고, 실제로 합격은 여전히 미적분으로 수능 준비를 한 학생이 중간대학, 상위권 대학은 미적, 기하, 확통까지를 고르게 잘하는 기존의 자연계열 느낌의 학생이 더 합격하기는 유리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다소 까다로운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논술을 고려하고 있는 학생들은 자기의 성적분에 맞춰서 딱 정리해 놓고 준비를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종쌤이었습니다. 안녕.